일반고 학생들이 조금 더 가기에 좋은 의대 전형이 있고요. 특목 자사고처럼 내신은 좀 불리하지만 학생부에 좋은 내용을 많이 가지고 있는 학생들이 가기에 좀 유리한 전형이 있어요. 예를 들면 특목 자사고 학생들을 많이 뽑기도 하고 그 학생들에게 조금 더 유리한 학교가 있고요. 일반고 학생들한테 유리한 경우가 있어요. 자, 보세요. 쭉 내려가죠. 어디까지 내려갑니까? 4점대까지도 있네요. 자, 의대별 내신 입결이라고 하는 거, 그리고 이제 그 입결이라고 하는 것은 수능 최저라는 기준하고 같이 좀 연관해서 생각을 해봐야 돼요. 수능 최저하고 입결이 모두 있다라고 하는 거는, 내신 입결이라고 하는 거는 말 그대로 내신 성적이죠. 여기에 수능 최저까지 곱해줘야 돼. 그럼 예를 들면은 국영수의 탐구까지 이 둘 다를 잘해야 된다는 건데, 그래서 의대 가기가 되게 힘든 거죠. 그런데 만약에 수능 최저가 없거나 낮아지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은 합격생들의 내신 등급은 상대적으로 올라가게 될 수 있습니다. 자, 요거 기본 원리를 알려드리는 거예요. 둘 다 잘하는 게 최고인데 둘 다를 잘하려면 제일 어려운 거잖아요. 그런데 경우에 따라서는 수능 최저 기준이 낮거나 없는 대학이 있어요. 그 대학은 어떻게 되겠어요? 내신 합격 커트라인은 좀 더 올라갈 수 있다. 왜? 얘네들은 수능은 안 보고 내신만 보니까. 반대가 될 수도 있겠죠? 반대가 될 경우에는 만약에 수능 최저가 되게 높은 학교가 있다라고 하면은 내신 입결은 조금 더 내려갈 수 있다. Trade off라고도 하죠. 이 둘이 길항적인 관계이기 때문에 한쪽이 높아지면 다른 한쪽이 내려간다. 자, 요런 관계로, 그럼 이걸 우리 애들한테 적용하면 뭐예요? 우리 애가 내신은 잘하는데 수능은 좀 잘 못해. 반대로 우리 애는 수능형인 것 같은데 내신은 좀 못해. 그러니까 너무 극단적으로 수능 아니면 내신이다 이렇게만 생각하지 마시고, 내신이 좋은데 조금 부족해. 그러면 수능을 좀 더 끌어올릴 수도 있고, 아, 수능은 너무 어렵고 우리 아이는 내신형인 것 같아. 그럼 내신을 좀 더 올리고, 이렇게 맞출 수 있다는 거고요. 둘 다 잘하면은 이제 뭐 걔는 골라가는 거죠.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앞서서 그래프를 하나 좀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제 초중등 학부모님들은 내신이 어떻게 평가되는지 아직 감이 잘 없으셔가지고, 대표적인 게 내신 그 상대평가, 고등학교 내신 평가를 이 피라미드로 이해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이들의 성적이 이렇게 분포하고 있는 줄 아시는 경우가 많아요. 피라미드형이 아니에요. 정규 분포를 따르기 때문에 중간값이 가장 큰 형태입니다. 성적이 상대평가된다는 것까지는 알고 계신데 그 상대평가의 비율이 분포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요거를 정확히 이해하셔야 됩니다. 등급 받기가 왜 어려운지를 지금 이해시켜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1등급은 4%라고 보통 얘기하죠. 그 다음에 2등급은 그 다음에 7%. 그러니까 여기까지 누적으로 따지면 약 11%, 약 10% 정도가 1등급 아니면 2등급인 거예요. 따라서 우리가 흔히 2등급이라고 이야기하는 성적을 받을 수 있는 친구가 전교의 10%라는 거예요.
이해하셨습니까? 자, 초등학생은 성적이 없고 중학생들은 절대평가, 성취평가를 하고 고등학생이 되면 상대평가를 하잖아요. 그러면 중학생 때 제일 좋은 성적은 A를 받는 거잖아요. A 보통 몇 퍼센트 받아요? 50% 가까이의 많은 아이들이 다 A 맞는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 반의 절반이 A 맞는다. 좀 심했나요? 강남 지역은 이거보다도 높습니다. A 받는 친구가 이렇게 많아. 90점 이상인 친구가. 근데 그건 50%잖아요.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1등급은 4%, 2등급은 7%, 합쳐서 11%니까 1등급, 2등급 맞는 애들 다 합쳐도 전교의 10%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 상위 10%가 돼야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상위권 성적이라는 게 나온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그 뒤에 3등급권의 성적을 맞는 친구는 12% 되니까 이제 합치면 거의 한 뭐 23% 정도 되겠고, 그 다음에 4등급이 17% 정도 됐죠? 자, 이걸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무슨 얘기냐? 4등급과 5등급 그리고 6등급의 분포가 제일 많은 거예요. 밑으로 갈수록 더 넓어지는 피라미드형이 아니고 뒤부터 줄어들어요. 얘네들은 거의 1등급만큼 보기 힘든 애들이에요. <laughs> 그러면 실제로 성적은요, 우리 반의 전체 인원 중에 상위 그룹을 보시면 되는 게 아니고 대학 진학에 현실적으로 의미 있는 거는 절반으로 자르고 그 중에서 상위 그룹에 들어갈 수 있는 친구들이 입시에 본격적인 준비를 하는 친구들이라는 거예요. 따라서 1등급, 2등급 맞는 게 어느 정도 되지 않을까. 다음은 이제 의대 얘기를 잠깐 해봐야 되는데요. 잘 정리해 놓은 표가 있어서 가져왔는데 전국에는 한 38개 정도의 의대가 있다고 합니다. 레벨이 있어요. 우리가 빅5라고 하는 메이저 의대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서울대, 연대, 가톨릭대, 성균관대, 울산대. 울산대가 이제 아산병원이 연결돼 있죠. 여기 이제 우리가 아는 이제 서울에 존재하는 이제 가장 메이저 의대들, 내 병원들과 연결돼 있는 의대들이죠. 이 5개. 사실 우리 스카이라고 얘기하는 거에서 서울대, 연대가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성균관대가 의외로 들어가 있죠. 의외가 아니죠. 당연히 되게 엄청 뭐 삼성이니까요. 가톨릭대와 울산대가 있다. 예, 이렇게 5군데를 빅5라고 보통 부르고요. 그 다음에 12개 학교, 가천대, 경희대. 경희대 굉장히 또 높은 수준이고, 고려대, 단대, 천안. 천안이죠. 순천향대, 아주대, 이화여대, 인제대, 인하대, 중앙대, 한림대, 한양대. 위치에 따라서는 수도 경기권까지 확대되고 천안까지 내려가는 경우가 있으니 서울 소재 대학이 아닌 경우들도, 물론 울산대도 그렇긴 하지만은 주요 의대는 12개구나. 주요 의대 기준이 어디랑 보시면 되냐면 이 국립의대하고 딱 이 여기 라인이 겹쳐집니다. 물론 여기보다 여기가 높냐 이렇게 단순하게 얘기할 수는 없지만은 뭐 대략 뭐 입결이라고 하는 기준점을 가지고선 이렇게 보통 이해를 하죠. 경북대, 경상대, 부산대, 충남대, 충북대, 전남대, 전북대, 강원대, 제주대. 지역별로 존재하죠. 우리가 지거국이라고 하는 지역별 거점 국립대학, 지방 이제 사립의대들도 있죠. 가톨릭 관동대, 건양대, 계명대, 고신대, 가톨릭대, 동국대, 경주, 동아대, 연대, 미래, 영남대, 원광대, 을지대, 조선대. 다시 말씀드리지만 단순히 순위는 아닙니다. 권역별로 분리를 해본 거예요. 그럼 우리가 알고 싶은 오늘 입결이라고 하는 건 뭐예요? 내신이 어느 정도 돼야 이 학교들에 들어갈 수 있는지에 대한 대략의 감을 갖자. 큰 그림에 집중하세요. 오늘 디테일 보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제가 의대 얘기만 자꾸 했는데 이제 의치한 약수 이렇게까지 얘기하잖아요. 치대, 한의대, 수의대, 약대까지 다 포함해서 이렇게 보면은 서울, 수도권, 지방 이렇게 해가지고 정원이, 자, 의대는 38, 39개 대학이네요. 여기 기준이. 자, 3,091명. 그 다음에 치대는 640명, 한의대는 760명, 수의대는 500명, 약대는 야, 1948명 되게 많구나. 약대가 많구나. 그쵸? 자, 요 정원들 다 합치면 6,900명, 약 7,000명 정도 됩니다. 약대가 들어옴으로써 인원이 굉장히 늘어나긴 했는데 7,000명이면 거의 서울대랑 연대 인원 다 합친 거 정도예요. 그러니까 인원이 굉장히 많죠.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 두 번째, 우리가 의치한 약수라고 얘기하는 이 메디컬 계열을 얘기를 보통 많이 하는데 의치한 약수 갈 거야, 스카이 갈 거야 라고 우리가 요즘 질문하잖아요. 무슨 얘기냐면 의대, 치대, 한의대는 지금에 있어서는 그냥 특정한 계열의 어떤 학과와 전공이라기보다는 그냥 많은 아이들에게 상위권 대학이라는 인식으로 받아들여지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애가 여기 안 가더라도 여기 가는 것이 우리 아이들 입시에 영향을 준다는 얘기예요. 이거 진짜 너무 꿀팁이야. 입시의 그 지형도를 확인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지금 의치한 약수 얘기했잖아요. 근데 우리가 보통 스카이 하면 상위권도 아니고 최상위권 대학이라고 얘기하거든요. 최상위권 대학 대비 이 의치한 약수 인원이 어느 정도 되는지를 이 표로 한 번에 볼 수 있어요. 자, 빨간색으로는 제가 의치한 약수에다 체크를 해놨는데 요 사이사이에 있는 모집 인원의 크기를 가지고 쭉 줄 세웠는데 어디가 더 큰지 보세요. 서울대, 이거 수시죠, 수시. 수시 기준으로 고려대, 연대, 한국과학기술원, 그 다음에 울산과학기술원, 그 다음에 포항공과대, 대구, 뭐 디지스트, 지스트, 근데 이제 최상위권 대학인 스카이 외에도 한양대, 성균관대, 아주대 중에서는 인기가 스카이에 필적하는 학교들이 있어요. 그 학교들의 규모들을 이렇게 쭉 써놓은 거예요. 다 합쳐보니까 13,000명이래요. 아, 13,000명 정도를 지금 우리가 최상위권 정도라고 이해하는구나. 자연계열 위주긴 하지만은 인원의 크기에 대한 감각을 한번 가져보시라고. 아, 지금 최상위권 대학의 일부 학과들의 의치한 약수가 껴있어서 전체 인원이 요거를 지금 13,000명을 우리가 입시해서 지금 최상위권이라고 얘기하는구나. 그렇게 좀 큰 그림을 좀 계속 그려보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실제로 이거는 이제 22학년도, 바로 작년은 아니고요. 작년 데이터가 얼마 전에 지금 공개가 됐기 때문에 분석한 자료들은 사실 22년도가 거의 최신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 표도 이제 연속되는 내용인데 스카이 자연계열, 우리가 이제 자연과학대, 뭐 물리학과, 뭐 생물학과, 자, 여기 가는 내신의 평균 기준보다도 의치한 약수의 기준이 더 높다는 걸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교과 전형도 그렇고 종합 전형도. 종합 전형은 보시면 스카이 전형의 합격자 기준이 더 내려가죠. 이따가도 말씀드리겠지만 교과 전형이 높고 종합 전형이 좀 더 낮다. 왜? 종합 전형은 내신이 좀 낮더라도 그 불리함을 극복하고 대학에 합격하는 기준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요 2.5보다는 다 의대 쪽이 높죠. 스카이보다 의대가 높죠. 요게 이제 내신 성적 기준으로. 그러면 내신 성적이 1.5 이내인 애들은 교과로 가고 1.5부터 1.8까지. 그럼 다 합쳐도 결국 어때요? 대충 1.9 안으로 들어가겠죠? 따라서 일반적인 고등학교 기준으로는 1점대 학생들이 그 중에서 아주 상위권인 친구들은 교과로도 가고, 그거보다 조금 내신이 부족하지만 다음으로 갈 수 있는 게 종합전형이다. 그래서 학생부 종합이나 교과로 가는 의대 내신이 사실상 1.0부터 1.9까지고 그거보다 아래에 그거 마지노선에 의외로 스카이가 있다. 그러니까 스카이 위에 지금 의대가 있는 거죠. 서울대 위에 의대가 돼 있는 상황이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의 내신 구조나 입시 구조를 생각해 보시면 되겠고요. 그럼 이제 우리 학교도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우리 아이가 갈 고등학교에서 내신이 1.0에서 1.9 정도까지 되는 4% 이내에 있는 학생들은 의대에 지원하려고 할 가능성이 높고, 그거 아래 단계에 있는 친구들이 스카이를 가는구나. 여기서는 다른 것보다는 자, 일단 두 가지 의미가 있더라고요. 서울 수도권에 있는 주요 의대가 대체 어디냐? 반복해서 제가 오늘 여러 번 말씀드릴 수 있는데, 가천대 있고요, 가톨릭대 있고요, 경희대 있고요, 서울대 있고요, 성균관대 있고요, 연세대 있고요, 이화여대 있고요, 인하대 있고요, 한양대 있어요. 이건 이제 서울 소재, 서울 수도권에 있는 주요 대학들입니다. 뭐 울산대라든지 이런 거 빠져 있는 거예요. 요 서울 수도권에 있는 학교들의 전형은 교과도 있고 지금 종합도 있는데 그냥 일단은 그냥 대충 보세요. 성균관대는 종합만 있고 서울대는 일반 전형, 지역균형 있죠. 근데 둘 다 종합이에요. 뭐 이런 건 너무 어려우니까 그냥 큰 그림만 그려보자고요. 그럼 우리가 아는 기본 자료는 뭐예요? 평균이라는 거예요. 평균. 평균만 아시면 돼요. 근데 평균을 보면 아까 얘기한 것처럼 막 이렇게 자료가 나오잖아요. 그런데 어떤 대학은 50% 컷을 주는 데가, 50% 컷이면 평균 아니에요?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게 아니고 1등부터 얘가 10등까지라고 하면은 이거는 1등부터 10등을 다 더해서 나눈 숫자인데 이거는 1등부터 5등까지 숫자만, 5등이 몇 점이었냐 중간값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럼 따라서 그 뒤로는 더 내려갈 수 있겠죠. 상위권 애들의 끄트머리 가운데 대표값을 주었기 때문에 얘보다 더 내려갈 수 있다는 거예요. 대학이 일부러 이렇게 하는 이유는 좀 결론만 말씀드리면 입학생 커트라인이 그렇게 낮지 않다. 너무 내려가는 걸 안 보여주려고. 즉 하위 50%를 안 보여주려고 이렇게 자료를 주는 건데, 이런 디테일은 나중에 챙겨보시되 50% 컷이란 게 그런 내용이구나. 70% 컷은 어디겠어요? 70%까지 합격한 애들 보여주고 나머지 30%는 안 보여주는 거예요.
그랬더니 이제 내 점수가 좀 더 내려가겠지만 예를 들면 한양대 1.85까지 들어갔대요. 70% 컷이. 그 하위 30% 컷 중에 2등급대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겠죠. 그쵸? 2등급권 있겠죠. 자, 여기서 질문 드립니다. 오! 일반고 2등급권대 학생들이 만약에 한양대에 종합전형으로 의대에 합격을 했다면 그 친구는 어떤 고등학교를 다닌 걸까요? 2점대 학생이 한양대 의대로 입학을 했다. 요런 친구들이 자사고 친구들, 특목고 친구들인 경우가 많죠. 그러니까 일반고에서 2등급으로 한양대 갈 수는 없는데 여기까지 주는 이유는 이거보다 확실히 성적이 낮은 학생들, 뭐 심지어는 3등급권 학생들도 의대에 가요. 오? 오늘은 일반고 기준으로 대충 내신을 설명해드렸으니까 이런 거는 아, 자료에 너무 오해하지 말자, 이런 관점으로 좀 이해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뒤에 내용 한번 볼까요? 자, 요것도 이건 EBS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자료. 이게 EBS 같은 데도 이런 자료들도 가끔 정리해서 올리시는 것들도 있어요. 22학년도 기준입니다. 물론 작년 거 최신 거는 23학년도인데 작년 자료가 지난달에 공개가 됐어요. 그래서 그거를 대학별로 다 흩어졌는 자료를 다 모아서 이렇게 표를 만드는 데는 시간이 걸리거든요. 그래서 아직은 좀 그 자료가 없더라고요. 전년도 기준 비슷할 테니까 그 내용을 좀 보여드리면, 자, 여기는 좀 더 리얼해요. 아까 봤던 자료보다. 아까는 막 1등급만 가는 줄 알았잖아요. 자, 보세요. 가천대 70% 컷. 이제 이해되셨죠? 70% 컷이 뭐라고요? 하위는 30% 안 보여준다는 거예요. 그럼 이거보다 훨씬 낮은 애들도 들어간다는 거죠. 따라서 70% 커트라인으로 보면은 2등급, 하위 30%는 2등급 넘어간 애들이구나. 그럼 자, 이걸 보면 뭘 할 수 있을까요? 여기서는 70% 컷이 2등급인 데가 있고요. 또 어디 볼까요? 쭉 봤는데 70% 컷이 되게 높은 데가, 아니, 서울대는 뭐 당연하니까 패스. 성균관대 1.14 엄청 높죠? 연대 추천형 1.03, 70%인데도 거의 1.03이라는 건 1.0에 수렴한다는 거죠. 자, 이 두 대학의 차이는 뭘까요? 똑같이 70% 컷인데 여기는 이렇게 높고 여기는 2등급까지. 그럼 2등급 이게 어떻게 이 차이를 봐야 될까요? 가천대는 2등급도 갈 수 있는 건가? 여기는 1등급, 와, 1.03? 왜 이렇게 높아? 자, 무슨 말씀을 드리려고 하냐면 일반고 학생들이 조금 더 가기에 좋은 의대 전형이 있고요. 특목 자사고처럼 내신은 좀 불리하지만 학생부에 좋은 내용을 많이 가지고 있는 학생들이 가기에 좀 유리한 전형이 있어요. 또 어떻게 얘기하면 뭐 교과가 강조가 되는 학교가 있고 종합이 강조되는 의대가 있는 거예요. 따라 의대의 성격이 다릅니다. 예를 들면 특목 자사고 학생들을 많이 뽑기도 하고 그 학생들에게 조금 더 유리한 학교가 있고요. 일반고 학생들한테 유리한 경우가 있어요. 서울대, 연대, 고대는 의대로 기준을 놓고 봤을 때 일반고 애들이 가기 좋은 학교일까요? 특목자사고가 가기 좋은 학교일까요? 예, 놀랍게도 일반고가 가기가 좋은 학교입니다. 상대적으로 특목자사고보다는 일반고 학생들이 준비하기 좋은 학교가 의외로 서울대, 연대예요.
요거는 또 다른 뭐 DNA라고 하는 입시 블로그에서 또 정리해 주신 표를 가져왔는데, 여기서는 뭘 보여드리고 싶었냐면 지금 서울 수도권 대학 의대들만 얘기했잖아요. 근데 지방 의대들을 또 봐야 되는데 지방 의대의 경우에는 아주 중요한 변수가 있어요. 서울 수도권에서 얘기되지 않는 그게 바로 뭐냐? 지역 인재, 교과 일반이냐 교과 지역이냐, 지역 인재라는 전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의대에는요, 그 해당 지역의 고교 출신인 학생들에게만 쿼터를 열어주는 경우가 있어요. 그럼 그 지역 학생들한테는 좀 더 유리한 거겠죠. 같은 대학이라 할지라도 이 교과 지역을 가지고 있는 경우에는 커트라인이 조금 더 낮습니다. 그래서 실제로는 그 지역에 있는 학생들은 대학에 좀 더 쉽게 갈 수 있는 길들이 열리곤 하는데요. 건양대 일반, 건양대 지역 최저. 똑같은 학교이지만 지역 출신으로 가게 되면은 이 전형의 커트라인이 좀 낮구나. 지역으로 갈 때는 지역 학생들한테는 조금 더 유리해지니까 그게 뭐예요? 내신의 커트라인이 내려간다는 얘기예요. 어디까지 내려가요? 2.12. 가톨릭 관동대, 영남대, 전북대, 건양대, 을지대, 강원대 쭉 나오죠. 여기 다 이게 2점대도 뭐예요? 교과 전형. 자, 그럼 다시 생각해 봅니다. 교과 전형이 커트라인이 높을까요? 종합 전형이 높을까요? 당연히 교과가 높죠. 그럼 다음에는 자, 종합 전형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종합 전형으로 선발하는 또 지역에 있는 위치한 학교들의 내신 커트라인입니다. 여기에도 지역인재 전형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 지역에 사는 친구들. 자, 보세요. 쭉 내려가죠. 어디까지 내려갑니까? 4점대까지도 있네요. 연세대 미래. 자, 물론 일반은 지역 인재들뿐만 아니라 서울 수도권에 있는 친구들 쓰는 거죠. 아주대, 순천향대, 경북대, 한림대, 동국대, 가천대, 고려대. 자, 여기는 뭐예요? 거의 그 컷 혹은 여기 보시면 70% 컷 이렇게 나와 있죠. 그러니까 하위 있는 친구들의 기준점 보니까 보세요. 어디까지 가요? 4점대, 2점대 엄청 많잖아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꼭 성적이 1점대가 아니더라도 갈 수 있는 경우가 특목 자사고 학생들한테는 기회가 열리는 경우가 많고요. 물론 그렇다고 해서 고교는 구별이 되는 게 아니라 생기부 자체가 좋으면 돼. 그럼 우리가 있는 일반고인데 특목 자사고 애들만큼 생기부가 쓰여져 있어. 그러면 내신이 낮아도 이런 데 지원할 수 있는 거예요. 원론적으로는. 일반적으로는 1점대, 근데 2점대도 되는구나. 서울 수도권보다는 당연히 지방 지역이 좀 낮은데 어떤 특정 대학 보니까 막 2점대, 3점대도 있네? 라는 기준을 이해해보자. 그리고 거기에는 출신 고등학교의 의미가 더해진 것이니 모든 일반고 학생이 3점대도 의대를 다 갈 수 있다는 거는 잘못된 생각이고, 이렇게 그 원리가 이제 어떻게 되는지를 조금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자, 이제 내신 부분은 대충 다 말씀드렸고요. 이 수능 최저 부분 잠깐만 말씀드릴게요. 아까 제가 두 가지 말씀드렸잖아요. 모든 입시가 그렇지만 의대 입시에서도 수능 최저 기준이 올라가면 내신 커트라인은 좀 내려가지고, 그 다음에 수능 최저가 좀 내려가면 내신 커트라인은 좀 올라갑니다.
자, 무슨 얘기냐? 우리 아이가 내신이 좀 강하지만 수능이 약하다면 그때 맞춰서 가는 학교가 있고, 또 내신 성적은 조금 부족하지만 수능 성적이 상대적으로 좋으면 갈 수 있는 학교가 있다. 그럼 우리 아이들이 내신이 좀 약하다고 가정해 볼 때 수능 최저가 높은 건 부담스럽기도 하지만 한편으로 기회이기도 한 거예요. 요거입니다, 요거. 수능 최저는 부담이 아니라 기회다. 왜? 내신이 낮은 친구들도 의대를 갈 수 있는. 그럼 그 커트라인들을 한번 생각해 보는 거예요. 서울 수도권 지역 <laughs> 가천대 3개 각 1등급 111. <laughs> 죄송합니다. 희망이라고 얘기를 했지만 전혀 희망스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여러 개 주요 과목들의 기준이 다 1등급이어야 된대요. 영어 제외하고 3개 영역 등급 합이 4. 동국대 경주. 이건 뭐 서울 수도권인데 이제 학교는 이제 사실 경주는 좀 캠퍼스니까 어쨌든 3개 합 4. 2대. 4개 합 5. 4개 합 5가 뭔가요, 선생님? 국어 1등급, 수학 1등급, 영어 1등급, 그 다음에 탐구는 2등급 맞았네요. 까지는 됩니다. 라는 얘기예요. 이건 뭐예요? 3개 1등급보다 더 어려운 거죠. 한림대 3개 영역 합 4. 이건 뭐예요? 1등급, 1등급, 2등급까지 됩니다. 뭐 이런 식인 거예요. 이런 식으로 최저가 있는 경우가 있다. 근데 제가 이제 만약에 최저가 있는 경우만 얘기를 했다면 저희 최저가 너무 부담스러워. 최저가 아예 없는 경우들도 있죠. 성균관대, 경희대, 가톨릭대, 중앙대 다 중요 학교들이잖아요. 수능 최저가 없는 구간들이 다 존재해요. 연대도 있고요. 여기 뭐 일정 서울대도 일반은 없고 지규는 있어요. 서울대는 최저가 되게 낮아요. 서울대는 일반은 아예 최저가 없고 지균의 경우에는 3개 영역 이상 3등급 이내. 3등급 이내니까 이건 맞출 수 있는 거 아닌가요? 모르겠습니다. 자, 요런 수능 최저 기준이 들어가면 내신이 좀 낮더라도 대학에 갈 길이 열린다. 그럼 요걸로 가는 내신 기준 앞에도 다 봤잖아요. 그죠? 서울 수도권 대학 대부분 1점대, 일부 2점대. 그 다음에 지방 쪽으로 내려가니까 1점대 한 중반부터 시작해서 2점대 초중반까지도 대부분 열리고 심하면은 막 3, 4점대도 들어간다. 물론 특목 자사고들한테 좀 더 유리한 전형들이다.